변상욱 기자입니다. 미디어 날이라고 그래갖고 이게 날카로운 칼날을 말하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꿈꾸는 새로운 날, 그날을 말하는 것인지 여러 가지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참여한 사람들의 마음속에 뭔가 품고 있는 의미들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야기로 전달되는 것들은 사람들 마음속에 오래 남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미디어 날이 계속 지어내기를 희망하고요. 시작이야 뭐 어렵지만 끝은 창대하기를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카자흐스탄 알마티 고려문화원의 김상욱입니다. 고려인 동포들의 따뜻한 마음과 기대를 담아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미디어 날이 이 땅에 사는 모든 우리 국민들의 인식의 지평을 좀 더 넓히는 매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해외 동포, 특히 중앙아시아에 살고 있는 고려인 동포들에 대한 이해의 폭을 좀 더 넓히는 페이지들이 많아지기를 기대합니다.
진보의 달마대사, 이제는 면벽수행을 꿈꾸고 있는 김종대라고 합니다. 미디어 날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공이산, 항상 보면 돈 안 되는 집만 골라서 인간성을 꿈꾸며 또 일을 벌리는 이재표 전 뭐라 그래야 되나, 또 사고를 치셨습니다. 이번에는 제발 잘 돼야 될 텐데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만은 평소에 인품과 그 넉넉한 상상력 이런 걸 제가 평소부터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마 여러분들께 소통하고 연결하고 또 같이 행복을 나누는 소중한 플랫폼이 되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창립 기념식에 꼭 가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검찰 예산검증 진행을 하다 충청 리뷰에서 돌연 유탄을 맞고서 집단 퇴사를 한 뒤에 새로운 언론, 독립언론 미디어날의 창립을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마 가시밭길이고 평탄하지 않을 텐데 언론인으로서 부끄럽지 않고 제대로 된 질 높은 정보를 제공하는 기사를 써서 한국의 언론 생태계가 다양해지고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데 일조할 수 있는 미디어 날이 됐으면 합니다.
미디어 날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날로 드시려 하지 마시고요. 날것 그대로를 전하는 날선 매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또 새로운 언론이 시작을 하는군요. 거대 자본의 도움이 없으면, 포털의 전파 플랫폼이 없다면, 팬덤들의 후원을 얻지 않으면 언론이 서기 힘든 시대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진실을 전하기가 참으로 어려운 때인데 삭풍의 비바람, 눈보라를 맞으면서 또 하나의 언론이 시작합니다. 날것 그대로 전해도 문제가 없고 그것이 우리 사회의 공익으로 치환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있는 그대로의 진실을 보도하는 미디어 날이 되길 바라면서 눈보라가 몰아치고 비바람이 몰아치는 가운데서도 끝끝내 생존하는 인동초 같은 언론이 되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오래 가는지 두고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희대 사학과의 강인욱입니다. 새롭게 창간하는 미디어 날의 출발을 성원하고 축하드립니다. 날, 그러면 참 정말 많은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새날이 밝아온다는 뜻도 있고요. 또 저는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을 쉽게 이룬다는 뜻이 날로 먹는다, 이런 말도 있거든요. 저희에게 아마 정말 고생하시겠지만은 재미있는 지식 그리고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저에게 날로 떠먹여주는 그러한 아주 유익하고 또 재미있는 잡지가 이루어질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잡지라는 것은요, 잡것들을 다 모은다는 뜻도 있지만요, 동시에 우리 인생이 그만큼 복잡하지 않습니까? 복잡한 이야기를 날 것 그대로 재미있게 전해주는 그러한 잡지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유순웅입니다. 미디어 날 창간을 축하드립니다. 적들의 가슴을 비수처럼 찌르는 칼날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네요. 요즘 언론이 언론이 아니잖아요. 기레기들이 판치는 세상에서 진정한 언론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전 국민들에게, 충북의 지역민들에게 펼칠 수 있는 칼 같은 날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램 한번 가져봅니다. 다시 한번 미디어 날 창간을 축하드리고요. 나날이 번창해서 전국의 지역의 대표적인 언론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간 우리 지역사회에서는 시민과 소수자의 권익을 대변할 대안 언론에 대한 목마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목마름을 채워줄 날선 언론이 출범한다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되어서 시민사회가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날선 언론으로서 다양한 많은 활동을 하시기를 시민사회 전체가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미디어 날 화이팅!
날을 벼르고 있습니다. 날을 갈고 있습니다. 자본과 정권의 날 세우는 독립언론 미디어 날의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투쟁!